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척수배 25시 더 라이브가 찾은 곳은 그 전남에 있는 그 영암 그 학산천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이 작년에 제가 작년이 아니죠. 올해 1월경에 와가지고 촬영을 한번 했었죠. 지금 촬영한 곳보다 더 위쪽에 있는 그 노지에서 그때 45인가 붕어를 낚아 가지고 떼짱 수초에 박히는 바람에 제 낚시친구 김경준 프로가 도선용 보트를 끌고 와서 꺼내준 그런 기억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지금 이 시기에 붕어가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찬바람이 불면은 사이즈가 더 커집니다. 큰 몬스터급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곳을 찾았는데요. 이곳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낚시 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와가지고 노지에 자리가 없으면은 어떻게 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걸 대비해서 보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하루 동안 1박 2일 동안 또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잠복 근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바람이 이제 제 뒤쪽이죠. 북동풍이 불다가 지금 바람 방향이 바뀌어 가지고 지금 남풍이 지금 왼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그 간척지 수로라든가 뭐 이런 데는 아무래도 일반 저수지보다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탑니다. 그거는 감수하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또 낮에 바람이 불다가 또 저녁이 되면은 거의 뭐 바람이 언제 불었냐는 듯이 아주 잔잔해지니까요. 또 낮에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좀 쉬셨다가 밤에 바람이 자면 낚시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한 오후 5시, 6시 정도까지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해 보고요. 또 만약에 입질이 없으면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 가지고 낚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이 보트의 그 장점은 그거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포인트를 내가 원하는 곳 언제든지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보트 낚시를 하시면서 노지처럼 한 곳에만 정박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시는 것보다는 한 뭐 하루 정도 낚시를 하셨다가 입질이 없으면은 포인트를 이동하는 것도 입질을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곳은 지금 앞에 떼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심이 지금 한 80cm 정도? 그 정도 좀 골고루 보이는 것 같아요. 긴 데가 한 80cm, 짧은 데가 한 메다 정도, 그렇게 지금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그 바닥의 뻘층이 워낙 좀 두껍고 침전물들이 많이 깔아앉아 있어요. 그래도 붕어들은 입질을 하니까 뭐 너무 바닥 깨끗한 데만은 골라서 포인트 대편성을 하는 것보다는 그림이 좋다 하면 그냥 <laughs> 앉아서 낚시하시면 입질은 다 볼 수 있어요, 이곳이. 지난번 촬영 때 진짜 아주 바람 엄청나게 불었죠. 바람 불고 비 오고 그 비바람 속에서도 허리급 붕어가 한 마리 딱 나와 주었는데 오늘은 또 몇 마리나 낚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 현재 이곳이 전체적으로 조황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 거기에 맞춰서 한번 좋은 조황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녁을 먹고 포인트에 들어와서 케미불을 밝혔습니다. 케미불을 밝히고 이제 대편성을 다 맞춰 놨는데요. 지금 이곳이 보니까 뭐 평지형 같아요. 물을 엊그저께 배수를 해가지고 좀 수심이 오른쪽 그 수초를 좀 붙인 쪽은 수심이 50cm에서 60cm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맨바닥이죠. 맨바닥은 한 80cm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심이 깊지는 않은데도 지금 다른 조사님들 보니까 초저녁부터 붕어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지금 미끼는 이것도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외래종이 서식을 하죠. 블루길도 서식을 하고 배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동물성 미끼보다는 곡물성 미끼, 글루텐하고 옥수수를 병행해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용을 하다가 밤에 이제 블루길이나 이런 그 외래종이 먹이 활동이 좀 뜸해지면 지렁이를 겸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새벽으로 가면서 기온이 좀 뚝 떨어집니다. 한 3도까지 떨어지는데요. 현재 뭐 바람은 불지는 않고 있지만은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아무래도 수심이 낮은 곳보다는 좀 깊은 곳을 찾아서 낚시를 하는 게 입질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근데 이곳은 뭐 제가 다른 곳도 수심 체크를 해보니까 거의 뭐 수심이 비슷합니다. 평지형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평지형이라도 조금이라도 깊은 곳을 찾아서 낚시를 하시면은 입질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먼 곳까지 와서 또 낚시를 하는데요. 또 먼 곳까지 이렇게 온 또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입질이 없습니다. 이곳이 초저녁에 입질이 없으면 또 새벽에 늦은 새벽에 큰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하니까는 오늘 하루 동안은 그래도 집중해서 잠복 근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저는 지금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제 맞은편에 그 낚시가 좋다 그 프로그램 진행자죠. 고승원 프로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 고승원 프로는 지금 한 제가 눈으로 본 것만 한 6마리 정도 낚는 거를 봤는데, 저는 아직까지 뭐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고프로가 지금 그 붕어 낚는 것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곳이 그 초저녁 입질이 잘 들어오는 곳이고, 밤낚시는 잘 안 되다가 이제 새벽녘에 큰 붕어들이 가끔씩 이렇게 먹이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아직까지 입질이 없지만 그래도 새벽녘에 가면서 또 몬스터급 큰 붕어를 낚을 수가 있으니까 그 붕어를 낚기를 기대하면서.
어제 뭐 저는 그렇게 별다른 입질이 없었어요. 없었고 밤을 그렇게 지샜는데 이렇게 걸었어. 어이구. 야. 야.
이거. 이 붕어 이거 어디다 보여줘요? 아, 지금 아침 지금 바람이 분다고 오전 멘트 하고 있는데 지금 오른쪽 3번대에서 입질을 몸통까지 다 올렸습니다. 올리는 거 챔질했더니 월척급 한 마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와, 그래도 밤샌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 입질을 하는 걸로 봐서는 아침에 오전장에 또 붕어 몇 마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바싹 또 붕어, 더 큰 붕어를 낚기 위해서 한번 바싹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침이 되면서 아직 날이 밝진 않았습니다. 날이 밝진 않았는데 아침이 되면서 이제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제 멘트를 하는 도중에 붕어 한 마리가, 월척급 붕어 한 마리를 낚았는데요. 지금 바람이 부니까 체감 온도가 많이 지금 뚝 떨어집니다. 상당히 추운데 지금 월척붕어 한 마리가 나온 것으로 봐서는 오전장에 또 붕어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전에 바싹 긴장을 해가지고 낚시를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소! 아유, 블루길이야, 블루길. 아이, 블루길이, 씨. 아, 블루길이 뭐 이렇게 힘을 쓰냐?
아, 나 돌겠네 진짜. 지금 해가 뜨면서 이제 수온이 조금씩 올라가니까 이제 밤에 그 지렁이를 달아놨었는데 그 지렁이에 지금 블루길이 덤벼들고 있습니다. 지금 지렁이를 사용을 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이 외래종이 활동이 좀 뜸한 시간, 그러니까 수온이 떨어지거나 그랬을 때 지렁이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참나. 애누리 없네, 애누리 없어. 그냥 딱 수온 올라가니까 바로 그냥 블루길이 그냥 바로 입질을 합니다. 입질을. 1박 2일 동안 학산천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몬스터 붕어를 체포하는 데는 실패를 했지만 낚시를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낚시를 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어제부터 고승원 프로하고 같이 낚시를 했는데, 고승원 프로는 노지에서 하고 저는 보트를 이용해서 낚시를 했습니다. 고승원 프로가 그 이제 떡밥으로 밑밥을 줘가지고 붕어를 끌어모아서 낚시를 하는 집어낚시의 대가죠. 그렇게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제 보드 앞에서 집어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저는 붕어를 한 마리밖에 못 낚고 그 친구는 한 9마리인가 낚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이 집어의 효과가 얼마나 중요하고 큰지 절실하게 깨닫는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집어 낚시를 하면은 집어가 잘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집어가 잘 되는 곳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촬영이 끝나고 지금 포인트를 다른 곳으로 옮겼는데요. 한번 집어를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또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저번에도 한 마리만 주더니 오늘도 역시 한 마리만 주네요. 자, 다음에는 더 큰 몬스터급 붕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피싱 TV.